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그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삼 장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하늘나라 나 올라가 구주의 품 안에 늘 안기어 영생의 복 받기 원합니다. 홍헌한 물건 나 없어도 주 예수 앞으로 더 가까이 내 죄를 주께 다 고하니 주님의 보혈로 다 씻으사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연약한 마귀 날 꾀어도 주 예수 앞으로 더 가까이 이 세상 속한 고영식 도추한 생각을 다 버리니 정결한 마음 내게 늘 주소서. 이 세상 마귀 사 동안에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배는 천국 나 들어가 한없는 복락을 다 얻도록 풍성한 은혜를 주옵소서. 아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 레위기 칠 장 이십팔 절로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화목제물은 여호와께 드리려는 자는 그 화목제물 중에서 그의 예물을 여호와께 가져오되 여호와의 화제물은 그 사람이 자기 손으로 가져올지니 곧 그 제물의 기름과 가슴을 가져올 것이요 제사장은 그 가슴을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고 그 기름은 제단 위에서 불사를 것이며 가슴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아갈 것이며 또 너희는 그 화목제물의 오른쪽 뒷다리를 제사장에게 주어 그 죄를 삼을지니 아론의 자손 중에서 화목제물의 피와 기름을 드리는 자는 그 오른쪽 뒷다리를 자기의 소득으로 삼을 것이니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제물 중에서 그 흔든 가슴과 등 뒷다리를 가져다가 제사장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주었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을 영원한 소득이니라. 이는 화목제물 중에서 아론에게 돌릴 것과 그의 아들들에게 돌릴 것이니 그들을 세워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한 날 곧 그들에게 기름 부은 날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돌리게 하신 것이라. 대대로 영원히 받을 소득이니라. 이는 번제와 소제와 속죄제와 속건제와 위임식과 화목제의 규례라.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라 명령하신 날에 시내 산에서 이같이 모세에게 명령하셨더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목사 이중직은 없을수록 좋다. 예. 제목이 예, 조금 어, 이상하죠. 예. 오늘 말씀 가운데 주로 제사장의 소득, 자기의 소득으로 삼을지라 영원한 소득이니라, 영원히 받을 소득이니라. 왜 하나님이 이렇게 기록하셨을까 생각하면서 묵상하면서 어, 정리한 큐티 말씀입니다. 저는 오래전부터 습관적으로 하는 일이 있습니다. 제 주변에 이중직을 하시는 목사님들께 최대한 물건을 구입하는 일입니다. 커피를 원두 로스팅을 한 것을 구입하고 야외용 커피 세트를 삽니다. 잼을 사기도 하고 과일을 사기도 하고 농작물을 사기도 하고 화장품을 사기도 하고 뭐 보이차, 책, 노트북 여러 가지를 삽니다. 뭐 이번 주간도 고추장을 또 구입해서 어, 주문 배달을 해놨습니다. 어, 제 주변에 그만큼 많은 목사님들이 이중직으로 일을 하시면서 목회를 하기 때문입니다. 시시때때로 그것이 필요한 것은 사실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탁이 오면 꼭 최선을 다해서 구입을 하고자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보관했다가 다시 필요한 분들이 있으면 그분들에게 나누어 드리고, 또 선교사님이나 방문한 분들이 있으면 그분들에게 나누어 드리곤 합니다.
또 종종 제자들이 좋은 일이 있을 때 연락이 옵니다. 이직을 해서 처음 월급을 받았거나 또 회사 들어가서 첫 월급을 받았거나 가정에 좋은 일이 있을 때 목사님 감사함을 담아서 주변에 어려운 분 있으면 돕고 싶어요 연락이 오면 그런 주변에 이중직을 하시는 분 가운데 가장 가급적 어려운 분에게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감동을 주시는 곳으로 흘려보내곤 합니다. 어, 개인적으로 목회자 이중직 없을수록 좋다라는 입장입니다. 또 불가피하게 이중직을 해야 하는 상황인 분들에 대해서 절대 비난하거나 비판하는 입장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분들을 격려하고 지지하는 입장입니다. 또 이중직을 적극 찬성하는 분들의 입장도 존중합니다. 그러나 왜 이중직을 해야 하는가를 돌아본다라면 미자립 교회이기 때문인 경우가 참 많습니다. 한국 교회 많은 목회자의 삶은 사실 팍팍합니다. 제 친구들 가운데 목회자의 길을 같이 걸으면서 이중직을 하는 친구들 많이 있습니다. 택배를 하고 가정 방문 돌보미를 하기도 하고 사모님들이 일하셔서 또 가정의 생계를 유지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도 지하교회의 월세를 메꾸어가며 생활합니다. 그런 친구들 만나면 저는 마음 한편으로 늘 미안한 마음이 떠나지 않습니다. 어, 돕지 못해서 미안하고 섬기지 못해서 미안하고, 그래서 늘 미안한 마음으로 친구들을 떠올리며 음, 기도에 늘 제목에 올려드리곤 합니다. 저희가 섬기는 강원도의 미자립 교회도 방문했을 때 염소를 키워서 일부 소득 재원을 마련하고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목회자 이중직이 없을수록 좋다라고 말하는 것은 많은 교회가 자립되어서 목회에만 전념할 수 있는 환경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것이 목회자에게나 성도에게나 더 유익한 부분이 또 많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성경은 화목제의 고기 분배를 통해서 제사장을 귀하게 여기고 제사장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집중할 수 있도록 배려하는 것을 발견합니다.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보니까 아론의 자손 중에서 화목제물의 피와 기름을 드리는 자는 그 오른쪽 뒷다리를 자기의 소득으로 삼을 것이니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제물 중에서 그 흔든 가슴과 등 뒷다리를 가져다가 제사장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주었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을 영원한 소득이니라. 하나님께서 공식적으로 제사장에 드릴 소득을 언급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받을 영원한 소득이니라 라고 명시하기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제사장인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그의 후손들에게 제사장 직무에 충실할 수 있도록 제도적 장치를 해주신 것입니다. 삼십오 절 삼십육 절에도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서 아론에게 돌릴 것과 그의 아들들에게 돌릴 것이니 그들을 세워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한 날 곧 그들에게 기름 부은 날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돌리게 하신 것이라. 대대로 영원히 받을 소득이니라. 하나님께서 제사장을 위한 존중과 배려를 하신 것입니다. 저는 이런 부분을 볼 때마다 참 하나님께서 세밀한 곳까지 이렇게 관심과 배려를 베푸셨구나 하는 것을 발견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제사장들에게 소득으로 분명하게 배분을 하게 함으로 생활에 걱정이 없이 하나님을 섬기도록 돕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특정한 사람에게 묶이거나 얽매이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는데 집중하도록 하신 것이죠. 그러나 이것이 항상 지켜진 것은 아닙니다. 성경을 계속 읽어가다 보면 곳곳에서 부패하고 타락한 시대마다 제사장은 극소수는 사치와 향락에 빠졌고 대부분의 많은 제사장들은 생활이 안 되면서 각자 살 길을 찾아 떠나는 것을 성경 곳곳에서 발견합니다. 또 어, 돈을 따라서 움직이고 우상신상을 만들고 돈을 더 많이 준다고 하고 좋은 조건을 제시하면 바로 배반하고 이동하는 미가의 가정, 그 제사장을 통해서 제사장의 타락상을 보여주기도 하고, 또 엘리와 그의 아들들 홉니와 비느하스를 통해서 그 시대의 영적 무너짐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무너진 시대일수록 그런 일들이 많았습니다. 제사장의 직능, 오늘 그 직능은 목회자에게 비슷하게 이어지고 있죠. 목회자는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백성을 신앙적으로 돌아보면서 끊임없이 진리를 추구하고 진리를 삶으로 소화시키고자 씨름하는 자리에 있는 사람입니다. 목회자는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가난한 자, 병든 자, 마음이 상한 자, 영적 어둠에 갇힌 자들을 치유하는 삼 대 사역을 하셨죠. 이 사역을 여전히 해야 할 사람들이 목회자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목회자나 종교 지도자는 사회의 정치판을 기웃거리거나 특정 정치인과 밀착하여 자신의 치부를 덮거나 사리사욕을 추구하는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더구나 정치꾼들처럼 거짓 속임수로 자기 이익을 추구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더불어 교회는 전적으로 헌신하는 목회자의 삶에 대해서 책임지는 자세가 필요할 것입니다. 목회자를 존중하고 존경하는 문화 속에서 성경적 사역이 가능합니다. 목회자는 목회자답게 하나님께서 정말 말씀하신 그 말씀을 따라 끊임없이 씨름하는 모습을 보이고, 성도들은 말 잘하는 목회자가 아니라 삶으로 끊임없이 끊임없이 말씀을 따라가는 그런 목회자를 존경하고 존중하는 문화에 세워질 때 건강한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날 우리 한국 교회는 깊이 돌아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말 잘하는 분들이 참 많은 문제를 일으킵니다. 대형교회 분들이 많은 문제를 일으키고 그 후폭풍은 작은 미자립교회, 개척교회들이 다 감당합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교회는 목회자의 삶을 책임지고 목회자는 사람 눈치 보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하나님 눈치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성경적인 가치에 입각하여 섬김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교회는 목회자에게만 청빙을 강요하는 것도 위험할 것입니다. 어쩌면 목회자에게 청빙을 강요한다라면 자기 자신에게도 적용해야 할 것입니다. 물론 목회자가 스스로 청빙하기 위한 노력을 하는 것 저는 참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적으로 살펴본다라면 성경적인 원칙은 청빈의 강요가 아니라 책임과 균형의 의무이고 또 균형입니다. 동시에 저는 목회자들에게 오늘 참 필요한 사고가 성육신적인 사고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분량, 아, 생활비 외에 넘치는 것이 있다라면 최선을 다해서 목회자도 끊임없이 섬기고 어, 세상을 향해서 또 어려운 분들을 향해서 흘려보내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또 목회자들이 몰려다니면서 골프를 치러 다닌다거나 세상적인 사치와 향락에 빠져 있다거나 정치판을 기웃거린다거나 특정한 기득권을 가진 분들에게만 붙어 있는다라면 그건 굉장히 위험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오히려 교회를 망치는 일일 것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그런 모습을 본다면 실족할 것입니다. 교회를 망치는 것, 목회자가 목회자다움을 잃을 때고 성도가 성도다움을 잃을 때입니다. 어쩌면 오늘날 안타깝게도 이중직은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찾아와서 신학을 한다고 할 때마다 꼭 얘기해 줍니다. 너 이중직 하면서라도 소명의 길을 갈 수 있겠느냐? 내가 생각하기에 우리나라는 정말 쉽지 않다. 칠십 퍼센트 정도의 많은 사역자들이 이중직을 하지 않으면 어려운 상황으로 가고 있다. 그래도 그 길을 가기를 원하느냐? 그래야 이 길을 갈 수 있기 때문에 깊이 생각하고 갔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해주곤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구약 시대뿐만 아니라 오늘날도 저는 교회가 책임질 수 있는 한 책임지는 것 좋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교회가 책임지지 못하는 부분을 스스로 해결하는 이중직 목회자를 격려하지는 못해도 그런 분은 목회자답지 못하다라고 비난하거나 비판하지 말아야 합니다. 저는 그런 말을 듣는 것, 들을 때마다 어, 제게 하는 말은 아니지만 참 가슴 아픕니다. 혹시 이중직을 하시는 목회자가 주변에 있다라면 섣부른 비난과 판단보다 차라리 조용히 헌금해 주시고 기도해 주십시오. 위자립 교회, 개척교회 목사님들 가정을 안다라면 한 번이라도 맛있는 식탁 교제를 나눌 수 있도록 식탁 교제에 초대하거나 식사비를 보내주셔서 섬겨주십시오. 한 번이라도 그 가족들이 자유롭게 휴가라도 갈 수 있도록 휴가비를 지원해 주십시오. 저는 그것이 성경적 사고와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시대 참 영적으로 혼탁합니다. 혼잡합니다. 혼란합니다. 교회도 목회자도 성도도 철저하게 성경 정신으로, 성경의 본질로 끊임없이 돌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건강한 사회적 장치, 제도적 장치, 구조적 장치에도 하나님께서 배려하신 것처럼 관심을 계속 가지면서 나아갈 때 더 건강한 교회가 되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는 특별히 이중직을 하시는 목사님들 하나님의 도우심이 함께 하시도록, 또 이중직을 하시는 목사님들 한 분 한 분 그 가정에 하나님의 위로와 은혜가 함께 해 주시도록, 그리고 교회는 더 교회답고 목회자는 더 목회자답고 성도는 더 성도다운, 음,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모든 목회자뿐만 아니라 성도들이 말씀을 따라가며 말씀을 삶으로 소화시키는 또한 이 시대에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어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의 손에 오늘은 특별히 이중직 목회자들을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하여 많은 것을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간구합나니 이중직 목회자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어주옵소서. 그들의 가정을 기억하여 주시고 사모님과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한국의 많은 목회자들이 사명을 따라가지만 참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그분들을 함부로 섣부른 비난하거나 비판하는 말들을 그치게 하여 주시고, 오히려 최선을 다해서 돕고 섬기며 함께 하나님 나라 위해서 달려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는 교회답고 목회자는 목회자답고 성도는 성도답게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각자가 서 있는 곳에서 붙들고 씨름함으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러한 교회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다시금 올려드리오니 여러 개척교회, 미자립교회 사랑하는 주의 종들 기억하여 주시고 그 귀한 목회자의 가정 가정을 기억하여 주셔서 특별히 우리 사모님들에게 또 자녀들에게 크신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크신 사랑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의 손에 의탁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이 시대에 참 힘겹게 사명을 감당하시는 분들 가운데 한 분인 이중직 하시는 목회자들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또 이분들을 올려드리고 가정을 올려드리고 사모님과 자녀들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손으로 붙잡아 주시고 교회는 교회답고 목회자는 목회자답고 성도는 성도답고 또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의 정신과 본질을 살려서 그 본질을 추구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수고하시는 여러 목회자들을 올려드립니다. 이중직 목회자들, 또한 개척교회 미자립교회 사역자들, 또 곳곳에서 힘든 가운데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여러 성도님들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도 올려드리는 예배자들의 기도와 간구를 주께서 들으시고 그 삶의 현장에서 치열하게 고민하고 씨름하고 힘겹게 살아가는 가운데 올려드리는 여러 기도와 간구의 제목들 주께서 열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교제 은혜 베푸심이 귀한 모든 예배자들 가운데, 특별히 여러 힘든 가운데 이중직 하시는 목회자들이나 또 여러 삶의 힘든 가운데 주님을 따라가는 성도님들 가운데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